뇌건강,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. 하루 딱 십 분. 숨은 단어 찾기로 뇌 운동 시작해보세요. 총 아홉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집중력을 발휘해볼까요? 정답을 살펴볼까요? 흑표범, 신분증, 편두통. 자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번엔 조금 더 어려워질 거예요. 정답 확인 시간입니다. 동화책, 무채색, 배송비. 세 번째 문제 도전. 이번엔 놓치지 마세요.
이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? 소나무, 도시락, 채석장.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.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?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문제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절반을 넘어서고 있어요. 정답 공개 시간입니다. 야구장, 학용품, 전쟁터. 여섯 번째 문제. 두뇌를 좀 더 풀가동해 볼까요?
정답 발표 시간입니다. 홍보물, 꽃다발, 옥수수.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. 이제 끝이 보이네요. 정답 공개. 잘 맞히셨나요? 대각선, 마름모, 첫인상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집중력 테스트 준비되셨나요?
정답을 알아볼까요? 칼국수, 불고기, 감자전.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. 최선을 다해보세요. 마지막 문제의 정답을 공개합니다. 나무꾼, 항아리, 장마철. 축하합니다. 모든 문제를 완료하셨습니다. 뇌 건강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. 숨은 단어 찾기와 함께하는 즐거운 뇌 운동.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